문제 삼 페이지에는 연도, 월, 직책, 직위라고 하는 슬라이서가 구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다시 일 번은 조직명과 부서명을 필드 매개 변수로 생성하고 슬라이서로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죠. 매개 변수를 추가하기 위해서 모델링의 새 매개 변수에서 필드를 선택합니다. 매개 변수 창의 이름에서 분석 항목이라고 이름을 입력하고 필드에 dimension 조직의 조직명과 dimension 부서의 부서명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슬라이서로 구현을 할 거니까 자, 이 페이지에 슬라이서 추가 옵션이 체크되어져 있는지 확인하고 만들기 단추 클릭합니다. 슬라이서를 일 다시 일 위치에 배치하라고 되어져 있죠. 슬라이서의 크기를 조정해서 일 다시 일에 배치합니다. 일 다시 이 번은 분석 항목 슬라이서의 서식 옵션을 적용하는 내용이죠. 분석 항목 슬라이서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각화 창에 서식 옵션을 클릭합니다. 시각적 개체의 슬라이서 설정에서 스타일은 세로 목록이고 선택에서 단일 선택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슬라이서의 부서명 값으로 필터를 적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분석 항목 슬라이서에서 부서명을 선택합니다. 일 다시 삼 번은 분석 항목 슬라이서에 따라서 재직자 수를 나타내는 누적 가로막대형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분석 항목 슬라이서에 따라서 세로축이 변경되도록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보고서의 빈 영역을 한번 클릭하고 시각화 창에서 누적 가로막대형 차트를 추가합니다. 우선 차트의 크기를 조정을 할게요. 완성화면을 참고해서 차트를 구현합니다. 우선 Y축, X축 범례로 표시가 되어지는데 세로축이 변경되도록 구현하라고 했으니까 Y축에 매개 변수가 포함이 되어야 되겠죠. 데이터 창의 분석 항목 테이블에서 분석 항목 필드를 Y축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에프 사원의 재직자 수를 X축에 추가하고 dimension 직책에 직책을 범례에 추가합니다. 시각화 창의 서식 옵션을 클릭하고 일반 탭의 제목에서 글꼴 종류는 세고 유아이 볼드로, 그리고 가로 맞춤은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시각적 개체 탭에서 데이터 레이블을 설정으로 변경해서 표시합니다. 차트를 일 다시 삼 위치에 배치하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현재 차트가 있는 위치가 일 다시 삼이고 이와 같이 크기를 조정해서 일 다시 삼 위치에 차트를 배치합니다. 자, 이제 분석 항목의 값을 클릭해서 차트의 Y축이 변경되는 걸 확인합니다. 그래서 조직명을 클릭하면 Y축이 조직명으로 변동되고 부서명을 클릭하면 부서명으로 변동됩니다. 이 다시 일 번은 측정값 테이블에 측정값을 생성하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Dimension 조직 테이블에 조직명 필드를 이용을 해서 차트에서 선택한 조직명을 반환하고 그 외는 공백으로 처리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선택한 조직을 반환하는 측정값을 생성하는 겁니다. 자, 현재 페이지에서 측정값을 작성하겠습니다. 자, 측정값 테이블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클릭해서 새 측정값을 클릭합니다. 측정값 이름은 선택 조직이라고 입력하고 이퀄 뒤에서 페이지에서 선택한 값을 반환하겠다 라고 할 때는 selected value 함수입니다. selected value 함수를 선택하고 첫 번째 인수로 반환할 필드명을 지정을 해요. 두 번째 인수는 선택한 값이 없어서 공백이거나 혹은 하나가 아닌 여러 개의 값을 선택해서 반환할 수 있는 데이터에 오류가 있을 때 대체할 수 있는 값을 지정합니다. 조직명을 반환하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인수는 작은 따옴표 입력해서 조직 테이블의 조직명을 선택합니다. 컴마, 그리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처리하라고 되어져 있죠. 두 번째 인수에 blank를 지정합니다. 괄호 닫고 엔터. 이 다시 이 번은 사원 정보를 나타내는 카드 신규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각화 창에는 카드가 있고 카드 신규가 있죠. 그래서 카드 신규를 이용을 합니다. 문제 삼 페이지의 빈 영역을 클릭하고 시각화 창에서 카드 신규를 추가합니다. 카드 신규는 여러 개의 필드를 추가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추가할 필드는 에프 사원의 이달의 재직자 수, 그리고 이달의 신규 사원, 이달의 퇴사자 수까지 세 개의 측정값을 추가하고 자, 필드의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자, 이달의 재직자 수는 더블 클릭해서 재직자 수를 변경하고 이달의 신규 사원은 신규 사원으로, 이달의 퇴사자 수는 퇴사자 수로 변경합니다. 서식을 변경하겠습니다. 시각화창에 서식 옵션 단추를 클릭해서 레이아웃을 행 두 개, 열 두 개로 설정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시각적 개체의 레이아웃을 확장해서 자, 정렬이 단일행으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자, 단일행 대신에 눈금으로 변경을 하면 행과 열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 두 개, 열 두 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설명값을 확장해서 설명값에 있는 값의 글꼴은 세고 유아이로 변경하고 글꼴 크기 십사, 그리고 굵게와 기울임꼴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색은 테마색 일을 지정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색을 클릭해서 테마색 일입니다. 테마 색상의 첫 번째 색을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카드 크기에서 높이 너비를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죠. 시각적 개체의 크기를 조정을 할 때는 일반 탭에서 지정합니다. 그래서 일반의 속성에서 자, 크기의 높이 값을 이백삼십, 그리고 너비는 삼백팔십으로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요 카드를 이 다시 이 위치에 배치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카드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위치를 변경합니다. 이 다시 삼 번은 자, 카드의 측정값 테이블에 있는 선택 조직 측정값을 추가하는 내용입니다. 지시사항에는 생성하시오라고 되어져 있는데 정정합니다. 자, 생성이 아니라 추가하시오로 정정합니다. 그래서 카드 신규의 첫 번째 목록으로 선택 조직 측정값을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자, 카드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각화의 첫 번째 단추 데이터 추가 아이콘을 클릭해서 데이터 영역에 측정값 테이블에 있는 선택 조직 측정값을 첫 번째 목록으로 추가합니다. 그리고 조직명 슬라이서에 데이터 정보센터 값으로 필터를 적용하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현재 문제 삼 번 페이지에는 조직명 슬라이서가 없습니다. 왼쪽 슬라이서 중에 직책 슬라이서를 조직명 슬라이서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직책 슬라이서 선택해서 자, 필드에 직책을 제거하고 조직 테이블에 조직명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조직명의 목록에서 데이터 정보센터로 필터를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직명이 선택이 되면 카드 신규의 첫 번째 목록으로 선택한 조직명이 표시가 되어집니다. 이 카드의 설명값에 가운데 맞춤을 적용하지 않았죠. 자, 카드 선택합니다. 서식 옵션의 설명값에서 가로 맞춤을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삼 다시 일 번을 보면 직위별로 재직자 수의 증가와 감소를 분석하는 폭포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문제 삼 페이지에서 보고서의 빈 영역을 클릭하고 시각화 창에 폭포 차트를 추가합니다. 차트의 크기와 위치를 적당히 조정을 해주시고 폭포 차트는 범주, 분석 결과, Y축 이렇게 영역이 표시가 되어지는데요. 범주에는 날짜 테이블에 연도와 월을 추가합니다. Y축에는 사원 테이블에 재직자 수를 추가합니다. 분석 결과에 직위 테이블에 직위 필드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차트의 범주에 있는 데이터는 모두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시각화 드릴 모드에 있는 네 번째 아이콘, 계층 구조에서 한 수준 아래로 모두 확장 단추를 클릭해서 월 단위까지 확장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범주의 연도 월 기준으로 직위별로 데이터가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삼 다시 일에 다시 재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이 번에 폭포 차트의 서식을 변경합니다. 자, 폭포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각화의 서식 옵션을 클릭합니다. 차트 제목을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일반 탭에 제목에서 자, 글꼴 종류는 세고 유아이 볼드에 가로 맞춤은 가운데로 설정. 시각적 개체 탭을 클릭해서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합니다. 분석 결과는 세 개로 표현하라고 되어져 있어요. 자, 분석 결과는 날짜와 날짜 사이에 들어가 있는 분석 결과 요소를 의미를 합니다. 서식 옵션 중에 분석 결과를 확장을 해서 분석 결과의 개수는 세 개로 변경합니다. 삼 다시 삼 번은 페이지 탐색기를 추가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탐색기에 문제 이, 문제 삼 페이지를 표시를 하고 단추의 색상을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보고서의 빈 영역을 클릭을 하고 삽입 탭에 단추에서 탐색기에 페이지 탐색기를 선택합니다. 자, 보고서 상단에 페이지 탐색기가 표시가 되어지는데, 자, 서식을 바꿔야 되겠죠? 서식창에서 자, 문제 이, 문제 삼 페이지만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각적 개체의 페이지에서 표시를 확장을 해보면 자, 페이지 종류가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 문제 이, 문제 삼 페이지는 표시하고 문제 삼 다시 사는 표시를 해제해야 되겠죠. 페이지 탐색기에 선택한 상태의 단추색을 변경하기 위해서 자, 서식 중에 스타일을 확장을 하고 자, 상태의 목록을 선택한 상태로 변경, 그리고 채우기를 확장해서 자, 색에서 자, 헥스코드 삼이오칠 에이 팔의 테마색 일 번입니다. 자, 테마 색상의 첫 번째 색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테마색 일 번으로 지정. 페이지 탐색기의 크기를 조정을 해서 삼 다시 삼의 위치를 이동하겠습니다. 도서의 사백오십 페이지 하단에 보면 페이지 탐색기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하고 삼 다시 이 위치에 배치한다라고 되어져 있죠. 자, 번호 표기 오류입니다. 삼 다시 삼 위치에 배치합니다. 보고서에서 문제 삼 다시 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삼 다시 사 페이지에는 이미 보고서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체들을 선택해서 상호 동작을 변경하고 책갈피를 구현하는 작업을 수행하면 됩니다. 사 다시 일 번의 첫 번째 지시사항은 월 슬라이서에서 선택한 값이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에 적용되지 않도록 설정하래요. 상호작용은 자, 월에서 연령대 및 성별 차트에 필터가 적용되지 않도록 구현하라는 거죠. 자, 월 슬라이서를 선택을 하고 서식 탭에서 상호작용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연령대 및 성별 차트에 있는 상호작용 편집 단추에 없음을 선택합니다. 자, 두 번째는 직책 슬라이서에서 선택한 값이 도넛형 차트에 적용되지 않도록 설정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직책 슬라이서를 선택을 하고 자, 도넛형 차트는 사원 그룹별 신규 사원을 시각화한 요소죠. 그래서 상호작용은 없음으로 설정합니다.
사 다시 이 번에서는 도넛형 차트의 상호작용을 설정하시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도넛형 차트를 선택을 하고 이 번의 첫 번째 지시사항은 도넛형 차트에서 선택한 값이 누적 세로막대형 차트에 필터가 적용되도록 설정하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도넛에서 누적 세로막대형을 탐색을 할 때는 자, 상호작용 편집 중에 필터가 적용되도록 합니다. 두 번째, 도넛형 차트에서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를 탐색할 때도 필터가 적용되도록 하는 겁니다. 상호작용을 필터로 적용합니다. 상호작용 편집을 완료하면 다시 서식의 상호작용 편집은 해제합니다. 사 다시 삼 번에서는 책갈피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현재 페이지에 있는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를 숨기거나 표시하는 책갈피를 등록해서 자, 왼쪽의 단추에 각각 책갈피를 연결해서 동작시키는 작업입니다. 책갈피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선택창과 책갈피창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보기 탭에서 책갈피와 선택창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시각화와 데이터 창은 축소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시사항은 기간별 차트 숨기기라고 하는 책갈피를 등록을 하는데 동작은 묶은 세로막 대형 차트를 숨기기 하라고 되어져 있어요. 현재 페이지에 있는 개체들은 자, 선택창에서 자, 각 개체의 이름을 지정해서 숨기거나 표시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지시사항은 묶은 세로막 대형 차트를 숨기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선택창에서 자, 신규 사원의 연도 월이라고 하는 목록을 선택을 해보면 페이지에서 그 개체가 선택이 되는 거고, 그리고 표시 아이콘을 클릭해서 숨기거나 혹은 다시 숨기기 취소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책갈피는 이 차트를 숨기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자, 표시 아이콘을 클릭해서 숨기게 합니다. 그래서 묶은 세로막 대형 차트를 숨겨주고, 그리고 현재 화면을 책갈피로 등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책갈피에 추가 단추를 클릭해서 자, 책갈피 일을 더블 클릭해서 기간별 차트 숨기기라고 변경합니다. 그럼 숨겨진 차트로 구성된 화면이 책갈피로 저장이 된 거고, 자, 이제 이 책갈피를 자, 왼쪽에 기간별 차트 숨기기에 적용을 할게요. 자, 기간별 차트 숨기기 단추를 클릭해서 자, 서식창을 확장합니다. 자, 도형의 작업을 설정으로 변경하고, 자, 작업의 옵션 중에 유형을 책갈피로 지정하고, 그리고 책갈피의 종류에서 기간별 차트 숨기기를 연결합니다. 그럼 이 단추를 자, 컨트롤과 함께 클릭을 하게 되면 현재 페이지의 차트가 숨기는 동작이 실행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서식창은 잠시 접고 자, 두 번째 책갈피를 등록하겠습니다. 자, 기간별 차트 표시라고 하는 책갈피를 등록을 하는데 이번에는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를 다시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이제 선택창에서 숨겨놓은 차트를 다시 표시합니다. 현재 화면을 책갈피로 등록할게요. 자, 책갈피에 추가 단추 클릭해서 책갈피 이름은 더블 클릭해서 기간별 차트 표시라고 변경합니다. 요 왼쪽에 기간별 차트 표시 도형을 클릭해서 자, 서식창을 확장하고 도형의 작업을 설정으로 변경해서 자, 유형을 책갈피로 변경하고 책갈피 종류는 기간별 차트 표시로 연결합니다. 서식창을 접고 우선 책갈피를 동작을 시켜볼게요. 자, 책갈피 창에서 기간별 차트 숨기기 선택해서 차트를 숨겨줄 수 있고 다시 기간별 차트 표시를 클릭해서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단추를 클릭해서 표시 숨기기 하면 되는데요. 자, 책갈피 단추를 실행을 할 때는 컨트롤 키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기간별 차트 숨기기를 클릭하면 막대형 차트가 숨겨질 거고, 자, 다시 컨트롤과 함께 기간별 차트 표시를 클릭하면 막대형 차트가 화면에 표시될 겁니다.